안녕하세요. 피아노를 배우시기 전에 알아두어야 할 기초 음악 이론을 오늘 함께 끝내봐요. 피아노는 흰 건반 52개와 검은 건반 36개, 총 88개의 건반으로 이루어져 있고 흰 건반은 도레미파솔라시도를 나타냅니다. 검은 건반은 음 사이의 반음을 나타내는데요. 샵과 플랫으로 부릅니다. 이렇게 7개의 흰 건반과 5개의 검은 건반이 모인 12개의 음을 옥타브라고 부르고요. 이 옥타브가 높낮이가 다르게 계속 반복되면서 건반을 이룹니다. 우리가 보게 되는 악보는 음의 높낮이를 나타내는 높은 음자리표와 낮은 음자리표를 그려 사용합니다. 이 우주선 모양이 피아노 건반 가장 가운데 있는 가온도인데요. 이 가온도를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쭉 올라가면 소리가 점점 높아지며 올라가고요. 가온도에서 왼쪽으로 쭉 내려가면 소리가 점점 낮아져서 내려간다고 표현해요. 이 기준이 되는 가온도는 피아노 열쇠구멍에서 가장 가까운 도 또는 왼쪽에서 네 번째 도예요. 일반적으로 높은 음자리표는 오른손, 낮은 음자리표는 왼손이 쳐주게 됩니다. 우주선 도인 가온도와 오선의 두 번째 줄에 걸린 음이 솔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또 낮은 도, 가온도, 높은 도의 위치를 정확히 구분해 주시면 악보를 보실 때 편할 거예요. 이번엔 음표를 알아볼 텐데요. 음표는 각각의 음의 길이만큼 소리를 유지해주는 것입니다. 흰 동그라미 모양의 온음표를 4박이고요. 온음표를 두 개로 나눈다는 의미로 2분음표 2박입니다. 온음표를 4개로 나눈다는 의미의 4분음표는 1박이고요. 온음표를 8개로 나눈다는 의미의 8분음표는 반박입니다. 온음표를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숫자가 커질수록 박자는 점점 짧아지게 됩니다. 모든 음표는 점을 붙여서 길이를 더해줄 수 있는데요. 점은 원래 음표의 박자의 2분의 1, 즉 반을 더해주는 박자예요. 그래서 점 2분음표는 3박, 점 4분음표는 1박 반, 점 8분음표는 반의 반의 반박이 됩니다. 원래 있던 박에 2분의 1박을 더해준다는 걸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쉼표를 알아볼 텐데요. 쉼표는 각각의 길이만큼 소리를 쉬어주는 거예요. 자주 나오는 쉼표 세 가지만 먼저 알아볼게요. 온쉼표는 꼭 세숫대야처럼 생겼죠? 세숫대야, 네 글자, 네 박. 이분 쉼표는 모자처럼 생겼어요. 모자, 두 글자, 두 박.
4분 쉼표는 뿅 찌르는 것 같아요. 뿅, 한 글자, 한 박. 이런 식으로 모양을 연상해서 기억해 주세요. 다음은 박자표입니다. 악보 첫 마디에 숫자 보이시죠? 이게 박자표인데요. 첫 마디에 표시해줘서 박자를 정해줍니다. 박자표 아래에 있는 숫자는 기준이 되는 음표를 의미하고요. 위의 숫자는 한 마디에 기준 음표가 몇 개 들어가는지 말해줍니다. 4분의 4박자는 한 마디에 한 박자인 4분음표가 4개 있다는 의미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박으로 박자를 세줍니다. 4분의 4박자는 숫자가 아니라 알파벳 C의 모양으로도 자주 표현하는데요. Common time의 약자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4분의 3박자는 한 마디에 4분음표가 3개 있다는 의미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박으로 세줍니다. 4분의 2박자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세주고요. 8분의 6박자는 8분음표를 기준음표인 한 박으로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세줍니다. 이번엔 조표를 배워볼게요. 조표는 악보 첫 마디, 음자리표 바로 옆에 표시해줍니다. 먼저 샵은 우물 정자 모양이고요. 올림표라고도 읽어요. 오른쪽으로 반음을 올려서 연주해줍니다. 만약 파에 샵이 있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파가 나올 때마다 오른쪽 방향으로 반음 올려서 연주해 주시면 됩니다. 조표도 가나다라 마바사처럼 붙는 순서가 정해져 있는데요. 샵은 파, 도, 솔, 레, 라, 미, 시의 순서로 붙습니다. 이번엔 플랫을 배워볼게요. 소문자 B 모양은 플랫 또는 내림표라고 읽고 왼쪽으로 반음 내려서 연주해줍니다. 만약 시에 플랫이 있다면 끝까지 반음을 내려서 연주해 주어야 합니다. 플랫은 시미, 라, 레, 솔, 도, 파의 순서로 붙습니다. 샵과 반대로 붙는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런데 만약 지금 보이시는 이 모양이 음 바로 앞에 붙어 있다면 샵과 플랫을 하지 않은 원래 음으로 쳐주셔야 합니다. 이름은 제자리표 또는 내추럴입니다. 우리도 말을 할 때 상황에 따라 크게 말했다가 또 속삭이듯 작게 말하기도 하죠. 음악에서도 셈여림으로 세고 여리게 표현해줘서 음악의 분위기를 표현해주고 좀 더 설득력 있게 연주할 수 있어요. 그럼 기호와 함께 의미를 살펴볼게요. 먼저 P는 피아노라고 읽고 여리게 연주하라는 의미예요.
또 F는 포르테라고 읽고 세게 연주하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표시 앞에 M은 메조라고 읽고 조금이라는 의미인데요. 메조 피아노는 조금 여리게, 메조 포르테는 조금 세게가 되겠죠. 또 피아노를 두 번 그리거나 포르테를 두 번 그려줘서 그 의미를 강조해주기도 하는데요. 피아노가 두 개 있는 것은 피아니시모라고 읽고 매우 여리게 연주해줍니다. 또 포르테가 두 개 붙어 있는 것은 포르테시모라고 읽고 매우 세게 연주해줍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커지게 되겠죠. 그 밖에는 입이 점점 점점 커지는 모양의 크레센도, 점점 세게가 있고요. 또 입이 점차적으로 줄어드는 모양의 데크레센도, 점점 작게가 있습니다. 포르테와 피아노를 같이 써줘서 포르테 피아노라고 읽고 세게 쳤다가 곧바로 여리게 연주해줍니다. 또 피아노와 포르테를 같이 써줘서 여리게 쳤다가 곧바로 세게 쳐줍니다.
악보를 보시면 이렇게 세로줄로 나눠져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나눠준 걸 세로줄이라고 부르고요. 또 여기까지를 마디라고 불러요. 그래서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이런 식으로 부릅니다. 보통 두 번째부터는 이렇게 마디수가 나와 있어서 마디로 찾아가기 쉽도록 해놨어요. 이 마디는 박자의 수대로 나뉘는데요. 4분의 4박자니까 하나, 둘, 셋, 네 박자씩 나눠 있어요. 또 악보에는 이렇게 각자 다른 음들을 쭉 연결해놓은 선을 볼 수 있어요. 이 선은 이 음들을 딱딱 끊어서 연주하는 게 아니라 쭉 연결해서 부드럽게 연주해주라는 의미로 이음줄이라고 불러요. 또 이렇게 같은 음을 선으로 연결해 놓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동일한 도음을 연결해 놓은 것을 붙임줄이라고 하고요. 이음줄과 달리 앞에 음은 연주하지만 이 뒤에 음은 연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도를 쭉 유지해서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 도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12박자만큼 쭉 누르고 있으면 되겠죠. 이음줄은 각기 다른 음이 연결된 것이고 붙임줄은 같은 음이 연결된 것이라는 걸 차이점으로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음 위에 이렇게 점이 찍혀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걸 스타카토라고 하고 원래 음의 길이에 반만 해줘서 뚝뚝 끊어주는 걸 말해요. 4분음표니까 그 반은 반박자겠죠? 그래서 얘는 반박자만큼 뚝뚝 끊어서 연주해 주시면 됩니다. 또 음 위에 이렇게 뾰족하게 표시된 것들 보이시죠? 이거를 액센트라고 읽고요. 그 음을 특히 세게 연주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음보다 유독 세게, 그리고 스타카토가 있으니까 뚝 끊어서 연주해 주시면 되겠죠? 또 음 위에 이렇게 숫자가 그려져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음들 위에 적혀 있는 번호는 손가락 번호를 의미해요. 이 손가락 번호는 우리가 피아노를 효율적으로 칠 수 있도록 고안된 번호예요. 오른손, 왼손 모두 엄지가 1번이고요. 차례로 2, 3, 4, 5번이에요. 엄지가 1번, 새끼손가락이 5번이라는 거 헷갈리지 말고 기억해 주세요.